대한민국 암 환자와 그 가족을 위한 팟캐스트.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암 경험담과 위로는 암 환자에게.
박PD, 내가 암이라니.
황배우의 내가 암이라니.
안녕하세요. 40대 암환자 대표 박PD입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암환자 대표 황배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메일로 드디어 사연이 왔어요. 그래서 그 사연을 한번 소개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전 사촌 오빠가 30대 젊은 나이에 대장암 3기 진단을 받아서 암에 대해 이것저것 찾아보던 중 우연히 내가 암이라니 방송을 알게 되었습니다. 암 소식에 온 가족이 슬픈 생각에 빠져 있을 때 두 분의 밝은 목소리와 에너지가 힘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수술을 하고 이제 두 번의 항암 치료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갈 길이 멀다고 하더라고요. 두 분의 밝은 목소리 방송으로 들으면서 남은 항암 치료도 잘 이겨낼 수 있게 앞으로도 유쾌하고 즐거운 방송 해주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신 사연 너무 감사합니다. 진단받고 치료 시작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도 이제 그때가 생각나서 제일처럼 마음이 아픕니다. 박PD와 황배우는 암환자 분들을 생각하면서 즐겁게 즐기면서 한 주 한 주 방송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에 내비게이션 없는 차들 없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지에 암 완치 이렇게 찍으면 한 번에 데려다주는 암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기술이 발전해서 하루빨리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박PD와 황배우의 내가 암이라니는 여러분의 암 완치길에 동행하는 동반자가 되드리고 싶습니다. 힘들지만 잘 이겨내시리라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또 젊은 나이에 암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니까 더 안타까워요. 마치 제 얘기 같기도 하고요. 남은 치료도 잘 받으시고 또 가끔 사연 남겨주세요. 저희도 꼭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요. 네, 박PD와 황배우 저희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남만치 1년감.
여러분, 이게 혹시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만병통치의 자연식품으로 불리는 토마토를 뜻하는 다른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1614년 이전에 이제 토마토가 한국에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아까 박 PD님 말씀하신 남맛이 이게 <laughs> 한자로 남쪽 오랑캐 땅에서 온 감이고, 우리나라 말로는요, 1년감이라고 합니다. 토마토가 이렇게 다양한 이름이 있었는지 몰랐어요. 오늘은 이름도 예쁜 1년감 토마토 이야기입니다.
토마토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 특히 이제 무기질 중에서도 칼륨.
네.
칼륨은 이제 혈압을 낮춰주고, 토마토의 빨간색 같은 경우는 라이코펜 많이 들어보셨죠? 네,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빨간색이 짙으면 짙을수록 몸에 좋은 라이코펜 성분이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암을 억제해주고 노화를 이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토마토야말로 정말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 선물입니다.
선물이 아니라 쓴물. <laughs> 이거 유행어로 밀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원래 꿈이 이제 개그맨이었는데, 요즘 자꾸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유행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예전에는 정말 저는 토마토는 안 먹었어요. 예. 아무 맛도 없고, 그때 엄마가 이제 설탕 이렇게 쓱 이렇게 뿌려주시면, 그렇게 해서 먹다가 보니까, 이제 또 암 걸리고 나서 토마토가 워낙 좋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관심이 생겨서 먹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제 봄철에는요, 2월에서 5월 달에 부산의 대저동에서 나오는 일명 짭짜리 토마토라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대추토마토, 오색 토마토, 강진 흑토마토, 많이 있어요. 근데 토마토들 중에서 저는 이제 짭짜리가 정말 좋은데, 이 짭짜리는 강물하고 이제 바닷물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곳에서 자란대요. 그래서 여기 단맛, 짠맛, 신맛이 있고요. 제가 이거 과육이 저는 단단한 걸 좀 좋아하거든요. 이게 씹는 걸 좋아해요.
네.
그래서 이제 약간 뜯고 씹고 이렇게 맛보고 즐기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과육이 이제 단단해서 씹는 맛이 좋고 당도가 높고 짭짤해서 간이 잘 돼 있어서 이런 짭짤이 토마토 좋아합니다.
<laughs> 저 짭짜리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과육이 단단하다. 이건 좀 약간 저의 취향과는 좀 달라요.
네, 개인차가 있죠.
저는 찰토마토, 찰옥수수 이렇게 과육 단단한 거는 맛있다고들 하는데 저는 좀 소프트한 부드러운 느낌을 좋아해서 네, 저는 이제 토마토도 이렇게 잘 익은 그냥 정말 몰랑몰랑한 있잖아요. 그런 게 좋더라고요.
저는 아직 이는 건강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요즘 이제 토마토 정말 열심히 챙겨 먹고 있고요. 매일 식사 전에 꼭 챙겨 먹으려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싸들고 다니면서 먹고 있습니다.
네, 박 PD님이랑 밥 먹으면 항상 비닐봉지에서 주섬주섬 토마토를 <laughs> 꺼내가지고 자꾸 먹으라고 주시는데 저는 밥이 더 좋아요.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만큼 어려운 문제인데요. 토마토는 과일일까요? 채소일까요?
저는 알고 있어요. 어릴 때는 토마토가 빨갛고 그러니까 과일처럼 생겨가지고 과일인 줄 알았는데 이게 단골 문제로 되게 많이 나왔어요. 토마토가 과일이냐 채소냐 막 이래가지고 이제 알았죠. 아, 토마토는 채소구나. 그러니까 과일과 채소의 차이가 어떤 것이냐면요. 과일은 키가 큰 여러 해살이 나무의 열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과나무, 포도나무, 뭐 감나무 뭐 이런 거고, 채소는 한 해살이 풀에서 딴 열매라고 합니다. 근데 또 수박, 참외, 딸기는 이제 풀에서 열리지만 과일이라고 하네요. 근데 토마토는 처음에 1년감이라고 했잖아요. 얘가 그래서 감 모양으로 생겼는데 한 해살이라서 이제 채소로 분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토마토를 거의 식후에 입가심으로 먹진 않잖아요. 다른 과일처럼. 그러니까 요리 재료로 만들면 거의 채소라고 분류를 한다고 합니다.
1800년대 그 후반에 그 미국에서요. 관세법이 만들어지면서 과일일까 채소일까 재판이 붙었대요. 수입 과일에는 관세를 매기지 않고 수입 채소에는 높은 세금을 부과해서 과일 무역상이 수입한 토마토에 세금을 부과하자 소송을 걸었는데 미국의 연방 대법원에서 토마토를 식사로 먹지 후식으로 먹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채소로 판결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과일과 채소를 한 자씩 따가지고 과채류라고 이제 부르는데, 예, 그러니까 과채류는 이제 열매 중에서도 이제 당분 함량이 낮은 채소, 나무 식물의 열매는 과일이고 줄기 식물의 열매는 채소인데, 식물학에서는 씨를 가진 과일로, 식품학에서는 당분 함량이 낮아 채소로, 원예학에서도 채소로 이게 분류를 한다고 해요.
어렵네요. 되게 종류가 많네요.
어려워요. 네, 네.
식물학적으로는 과일, 식재료 면에서는 채소. 근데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이렇게 저렇게든 맛있고 몸에 좋으면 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인류가 어떻게 토마토를 먹기 시작했냐? 예, 토마토의 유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 토마토의 고향은 남아메리카 안데스가 고향이래요. 그러니까 멕시코 원주민들이 토마틀이라고 불렀던 이 과일 겸 채소, 과채류인데, 이것들이 이제 사람들에 의해서 유럽으로 전파가 됐고, 스페인의 식민지였던 필리핀에 들어왔다가 필리핀에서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까지 들어왔다고 합니다. 멀리 왔어요, <laughs> 토마토가. 그래서 토마토는 이렇게 이름처럼 몸에 좋은 영양 성분으로 꽉 차 있다. 붉은색 영양 덩어리. 저는 토마토가 몸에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못 본 것 같아요.
그 유럽 속담에 토마토가 빨개지면 의사의 얼굴은 파래진다. 너무 많이 들었죠? 네.
네.
그 타임즈 선정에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에 하나로 토마토는 이제 영양 덩어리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남자에게도 참 좋고 여자에게도 참 좋은, 네, 토마토.
네. 네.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이제 유명하죠.
이 토마토가 참 착한 게 칼로리도 낮아요. 그러니까 토마토 한 개의 열량이 35칼로리. 오. 수분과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을 많이 줘가지고 식사 전에 토마토 한 개를 먹으면 식사량을 줄일 수 있으며 소화도 돕고 신진대사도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토마토 한 개 먹는다고 식사량을 줄일 수 있을까요? 한 두 개는 먹어야 <laughs> 배가 차지 않나?
저는 줄던데. <laughs> 얄밉다, 그지?
옛날에 다이어트하고 막 이럴 때 토마토 실제로 많이 먹었었어요. 닭가슴살, 바나나, 토마토 이렇게 다이어트 하시고 몸 만드시는 분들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아무리 먹어도 칼로리가 낮아가지고 부담이 없어요. 한 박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소식과 채식을 하라 그랬지 누가 소처럼 <laughs> 먹으라고 하지는 않았는데.
맞습니다.
네, 코끼리가 그 풀만 먹고도 소도 풀 먹고 그 마블링 봐.
아, 그렇네.
소처럼 먹으면 안 돼요. 소식!
소처럼
토마토의 빨간색은요, 라이코펜이라고 해서 열에 강하고 지용성이기 때문에 데치거나 기름에 볶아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2배에서 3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토마토는 그래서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올리브 오일이나 식용유를 곁들여서 익혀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기름에 볶아 먹어도 맛있는 토마토. 어떻게 먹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먹는 얘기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먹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네.
침 한번 넘기고.
아, 시작됐어요. 자, 먹는 얘기.
네. 네. 필리핀 통해서 중국 넘어갔다고 했잖아요.
네.
그 필리핀 사람들이 아침에 보통 많이 먹는데 필리핀 가면 이제 기름에 이제 마늘 볶음밥 있고 또 이제 반디살이라고 해서 그 모닝 빵 같은 거 있어요.
음,
빵 같은 거에 많이 넣어서 먹는데 그 올리브 오일에다가 토마토를 볶고 또 한쪽에는 이제 계란 스크램블을 해요.
네.
그다음에 그 위에 이제 소금을 이제 간하고 이제 파슬리라든가 기타 이런 향신료 뿌려가지고 먹는 건데 저는 요거를 소금 간 대신에 식초로 간을 해요.
음, 식초요? 계란에다가?
네, 식초를 간하고 먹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후라이팬이 너무나 망가지더라고요.
네.
식초 때문에. 네, 그래서 접시에 제가 이제 덜을 때 식초로 간하고 그다음에 깨소금 뿌리고 먹죠.
아, 맛있겠다.
중국에서도 그 토마토 달걀 볶음, 시옹슈 차오지단? 그 중국 가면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아, 중국에서는 워낙 토마토 요리를 많이 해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 중국 친구가 한번 그 토마토 계란탕을 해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제가 이제 집에서도 해먹고 그랬었는데 만들기도 되게 쉽더라고요. 양파 착착 썰어가지고 토마토도 착착 썰고 물 넣고 끓이는 거예요. 착착착착 파파파파파 끓여요. 그러다가 소금 간만 싹 하고 후추 살짝 싹 뿌리고 그다음에 계란을 쫙 풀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계란탕처럼 쫙 풀어서 먹는데 아, 이게 밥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약간 시큼하면서도 깔끔하고 좋아요.
음.
그래서 몇 번 해 먹어봤어요, 집에서.
아. 항암 때 제가 입맛을 잃었는데 친구가 그 주변에 그 요리 연구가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갖다 주라고 하면서 그 토마토 피클을 갖다 주셨어요.
네.
근데 뭐 토마토 피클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어떤 분도 토마토 김치라고 하기도 하고 뭐 부르시는 분마다 좀 다른데 이 방울토마토를 이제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껍질을 벗겨요.
음. 네.
그다음에 그 안에다가 이제 레몬즙을 짜서 한 두 숟가락 정도 넣고 그다음에 꿀 그다음에 넣고 마지막으로 애플 민트 있잖아요.
네네.
그 요즘은 이제 많이 팔더라고 시중에서.
네.
아니면은 이제 그 페퍼민트를 넣고 뭐 당일날 한 반 시간 정도 숙성해서 먹어도 되고 2, 3일 지나서 먹어도 되고 하는데 제가 새콤 달콤 상큼해가지고 먹고 제가 입맛을 차렸어요.
어.
입맛이 돋는다고 해야 되나? 네.
이게 진짜 꿀팁일 것 같아요. 지금 항암 중이신 분들이 입이 쓰고 막 이래가지고 많이 못 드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만들기도 그다지 어렵지도 않을 것 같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민트를 너무 좋아해요.
네.
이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애플민트, 페퍼민트, 민트 초코 막 이런 거.
음.
근데 또 치약 맛 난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 페퍼민트는 좀 치약만 나가지고 레몬이 들어가니까 티백을 찢어가지고 그 민트를 넣어서 그리고 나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삭을까봐 레몬 때문에.
아, 그 향을 살짝 내는 거네요.
네, 향 때문에.
저는 많이 해서 넘어가 볼래요.
치약 같을 텐데.
토마토 치약 무침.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네.
네.
방울토마토 살짝 데쳐가지고 껍질 깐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주스를 갈아서 먹거든요.
음.
근데 방울토마토는 좀 작으니까 큰 토마토, 주먹만한 토마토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 그거를 이제 칼집을 싹 내가지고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껍질이 다 벗겨져요. 그래서 그거를 저는 4등분 해가지고 냉장고에 이렇게 쟁여놓고 아침마다 그거를 사라락 이제 꿀 넣고 갈아서 먹었죠. 근데 이게 건강에 되게 좋고 화장실도 잘 가요. 이거 먹으면. 토마토 주스 갈아 먹는 거랑 약간 비슷한 스페인식 그 스프가 있어요. 혹시 토마토 가스파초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가스파초. 이름은 들어본 기는 모르겠어요.
아, 근데 사실은 저도 뭐 그거 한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가스파초.
이게 찬 스프인데요. 근데 레시피가 되게 쉬워요. 찾아보니까. 토마토, 오이, 샐러리, 파프리카 이런 야채들을 딱 썰어가지고 놓고요. 거기에다 이제 올리브유, 소금 약간, 후추를 넣고 근데 갈아서 주스처럼 갈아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넣었다가 차게 이게 스페인 덥잖아요. 그러니까 찬 스프를 이렇게 먹는데 이게 되게 약간 새콤달콤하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음.
올여름에 이거 한번 해 먹어보려고요.
토마토 따뜻한 스프, 뭐 양파 스프, 뭐 이런 거는 먹어봤는데 찬 거는 제가 안 먹어봤네요.
제가 만들어서 한번 드릴게요, 피디님.
그리고 토마토 하면은 저는 예전에 또 술을 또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그 카프레제 샐러드 있잖아요.
<laughs> 아,
생 모짜렐라 슬라이스 한 조각에 토마토 슬라이스 한 조각, 또 모짜렐라 슬라이스 한 조각에 또 토마토 슬라이스 한 조각.
그렇지.
게다가 그 위에다 이제 발사믹 식초 소스를 탁 뿌려가지고 샐러드 먹어도 너무 맛있죠.
네. 아, 그 너무 맛있어요.
이거 딱 만들면은 이게 또 한 잔.
진짜 맛있는데 이 카프레제 샐러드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와인이랑 같이 먹으면 야, 분위기도 살고 맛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 모짜렐라 치즈가 좀 이렇게 비싸요. 좀 아쉬운데 그 와인바 같은 데 가면은 이거 안주로 시키면 거의 한 접시 한 2만 원, 3만 원 하지 않나요? 제가 요즘은 안 가봐서 가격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유럽에서는 이 모짜렐라 치즈가 한 주먹만한 덩어리가 한 1,000원 정도면 사거든요.
우리나라 홈플러스에서 5,000원.
그러니까. 근데 괜히 그 1,000원이라는 걸 아니까 5,000원짜리는 못 사 먹겠더라고요. 저는 매일 먹었어요. 유럽 여행 갔을 때 아침마다 카프레제 샐러드.
저는 비싸서 그 집에서 만들어 먹은 적도 있어요.
아,
모짜렐라.
근데 또 그 맛이 안 나.
맞아.
근데 와인은 슈퍼푸드, 포도, 안토시아닌이 풍부.
어머! 술을 안 됩니다.
네.
또 이제 또 카프레제 또 얘기하면 또 토마토 살사 소스.
나 멕시칸 요리 너무 좋아. 멕시칸 너무 좋아해요.
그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 또 이제 한때 그 백종원 아저씨가 그 토마토 살사 소스 우리나라 스타일로 만들어준 게 있는데 토마토 세 개를 이렇게 쫑쫑쫑쫑 쓸어요.
음, 음,
그 사각형으로 하고 그다음에 양파 한 개도 이제 똑같이 쓸고 그다음에 청양고추 두 개 넣고 소금 약간 반 티스푼 그다음에 설탕, 식초, 레몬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이거는 나초에다가 얹어가지고 먹으면 맥주를 부르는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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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그냥 바게트 위에다 올려 먹어도 맛있겠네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어, 너무 맛있겠다. 기승전 먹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술 얘기야.
어쩔 수 없나 봐요, 우리는.
예. 예. 아니 그리고 제가 그 외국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친구들이 이제 막 집에 와거나 또 제가 또 외국에 나가면 친구들이 그 토마토 소스로 닭볶음탕을 해줘요.
오, 신기하다.
아, 우리나라는 이제 간장 찜닭 이거나 아니면 이제 고추장 넣어가지고 이제 닭볶음탕 아니면 또 혹은 이제 간장에 고춧가루 넣은 이제 닭볶음탕 많이 해주는데 외국에서는 이거 저기 토마토를 넣고 닭볶음탕 하는데 거기에 청양고추 몇 개 넣으면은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아, 근데 저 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요. 이게 저희 엄마 꿀팁이거든요.
응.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 닭볶음탕 할 때, 그러니까 달달했었어요, 그게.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냥 고추장 닭볶음탕에다 케찹을 넣으시더라고요. 약간 이게 비슷한 거네요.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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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지금 생각났어.
맞아, 맞아. 예.
음,
그리고, 가끔 보면 이제 토마토를 위에 뚜껑을 열고, 그다음에 가운데 이게 씨를 파가지고 계란이랑 이렇게 섞어요.
네.
그다음에 계란찜, 계란물을 이제 토마토에다 버가지고 찜통에다가 쪄가지고 계란찜해서 먹어도 맛있고.
음. 아, 그거는 모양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약간 있어 보이게 차릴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어, 맛있겠다.
그다음에 카레에다가 넣어 먹어도 맛있죠?
어, 그거 안 해봤어요.
일식 그 카레에 그다음에 이제 토마토, 방울토마토, 그다음에 브로콜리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해서 주는데 맛있어요. 카레 넣어서 먹도 맛있고 뭐 또 스파게티야 뭐 기본이고 토마토 오믈렛 있죠.
맛있겠다. 네네.
또 요즘은 토마토 가지고 김치도 많이 담아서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정말 까나리 액젓 이런 거 넣고 그다음에 부추 넣고 해서 김치 담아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액젓도 넣어요?
네, 넣어서.
아, 그럼 진짜 김치 같겠네요?
네, 네.
저는 그거 좋아해요. 옛날에 <laughs> 그 이자카야 가면 그 방울토마토에 베이컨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꼬치구이.
음, 음.
나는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 토마토는.
아, 맞아요, 맞아요.
껍질 벗겨가지고 먹어도 맛있고. 음.
진짜 이 토마토는 뭐 저희가 이렇게 많이 요리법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사실 이게 세 발의 피예요. 정말 전 세계에서도 굉장히 즐겨 먹는 재료이기도 하고 요 조리법이 너무 다양하고 되게 많은 재료랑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정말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 <laughs>
남자한테 딱 좋은데. 뭐라 말할 길이 없네. 네. 아, 남자한테 진짜 좋은 토마토인데, 전립선 암 치료와 예방에 효과적이기도 하고요. 또 특히 이제 폐암 환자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혈압을 낮추는 비타민 C와 루틴이 풍부해서 고혈압에도 예방이 된다고 해요. 피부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토마토를 많이 먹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빨간색은요, 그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요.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라이코펜은 항산화 효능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평상시에 토마토를 많이 먹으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겠죠? 네, 피부암 발병 위험도를 낮출 수 있다고 하니까 올 여름 꾸준하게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토마토가 건강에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암 예방이나 그런 암 환자들이 먹기에 또 굉장히 영양 성분이 좋은 과채류인 것 같아요.
네.
저 진짜 많이 챙겨서 먹어야겠어요. 여러분들도 꼭 토마토 챙겨서 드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좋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 네. 좋은 토마토는요, 크기가 너무 크지 않고 모양이 균일하면서 꼭지가 싱싱한 것이라고 해요. 그리고 만져봤을 때 단단하고 무거운 것이 속이 알차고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후숙 과채류이기 때문에 녹색 상태인 미숙과를 판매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 미숙 토마토에는요, 감자에 싸게 들어있는 독성이 함유되어 있는 성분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토마토를 구매를 미숙과로 하셨을 때는 꼭 실온에서 후숙해서 빨갛게 익은 후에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마토 보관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를 냉장고에 보관하실 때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 꼭지를 따서 보관을 하시면 훨씬 더 오랫동안 보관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삼복더위가 이어지면 사람들은 보양식을 많이 찾게 되는데요. 보양식 하면 대개 삼계탕, 장어 같은 음식을 떠올리는데, 그러나 이제는 이런 고단백 보양식도 좋지만 오히려 요즘 같은 영양 과잉 시대에 이상적인 영양 보양식으로 토마토를 권해드립니다.
네.
만병통치 1년감 드시고 건강 평생감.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암 환자와 가족들이 즐겁게 사는 그날까지 황배우의 내가 암이라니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박PD, 내가 암이라니.
오늘의 에피소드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만나요.
다음 주에도 만나요.